와, 갑자기 데이트 끝나고 키스 직전 입에서 냄새 나 하고 상대가 살짝 뒤로 가는 그 찰나의 굴욕 당해본 사람. 남자든 여자든 치실 안 한 입냄새는 진짜 범죄야. 밥 먹고 고기 쌀 때마다 치아 사이에 끼인 거 느껴지는데 치실 어디 뒀는지 몰라서 그냥 참고 결국 나 치약 좀 하고 도망가는 그 창피함. 지금 이거 안 담으면 너 평생 입냄새 테러범으로 찍힘. 솔직히 말할게. 남자든 여자든 치아 관리 안 하면 절대 잘생기고 예쁠 수 없음. 치아 사이에 낀 거 안 빼면 입냄새는 기본, 충치 잇몸병까지 덤으로 오고 데이트 끝날 때마다 너 오늘 뭐 먹었어? 소리 듣는 거. 나 작년엔 스테이크 먹고 치실 못해서 다음날 여자가 너 입에서 고기 냄새하고 얼굴 찌푸림. 진짜 죽고 싶었음. 근데 이거 하나로 입냄새 테러범 탈출함. 바로 이거야. 휴대용 자동 치실 디스펜서 거울 리필 케이스. 지금 41% 미친 할인 중. 이건 그냥 치실이 아니라 외출용 입냄새 킬러이자 남녀노소 필수 생존템임. 한 번 누르면 딱 한 개만 슉 나옴. 낭비 제로. 거울 달려있어서 어디서든 정확히 끼인 거 제거. 키링걸이 돼서 가방 차키에 항상 대기. 색상도 화이트 민트 귀여워서 들고 다니기만 해도 힙함. 생각해봐. 밥 먹고 치실 슉 거울 보고 싹 긁고 입 헹구고 자신만만 미소. 이제 데이트 끝나고 키스할 때 상대가 너 입 왜 이렇게 상쾌해? 하면서 더 달라붙음. 남자들은 야 이거 뭐야? 나도 좋아하고 난리남. 솔직히 말할게. 아직도 치실 집에만 두고 외출할 때 빈손인 사람 보면 진짜 너무 불쌍해서 대신 입냄새 나옴. 작년 나 데이트 중 치아 사이 고기랑 고춧가루 보여서 죽고 싶었음. 근데 이거 들고 다니면 남자든 여자든 관리하는 사람 인증 완료. 자, 여기까지 보고 와 이거 진짜 필수템 싶으면 지금 당장 구독 버튼을 내 입냄새 대신 싹 없애줘. 좋아요는 내 치아 사이 고기 대신 눌러줘도 돼. 구독 좋아요 안 하면 다음 데이트 때 입냄새 날 거임. 주술 걸어둠. 지금 41% 할인이라니까. 안 사는 건 진짜 입냄새 자살행위임. 이건 편한 애가 아니라 지금 안 담으면 내가 진짜 바보 되는 거다. 오늘부터 입냄새 제로 자신감 1000%. 구독 좋아요 누르고 너도 관리하는 사람 돼.